네, 안녕하세요. 상담심리 전문가 김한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구독자님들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싶은 엘로입니다.
쓸때없는생각이 많아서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걸까?
음, 음.
음,
저의 생각엔 그래요. 생각에는 쓸때없는생각은 없다. 그건 제 의견이에요.
음,
그리고 아마 상담사들이나 심리학자들이나 정신의학자들이나 다 비슷한 생각일 거예요.
음,
생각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좀 어려운 말로는 사고라고도 하는데, 가다가 주변 사람을 봐도 생각이 전환되기도 하고, 내가 가만히 누워서 있으면서도 그 생각이 맥락 없이 그냥 막 전개가 돼요. 여러분들 가만히 앉아서 좀 사생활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않아요, 그죠?
음. 우리가 이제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걱정을 하는 거하고 준비가 없는 상태에서 걱정하는 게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게 잘 될지 안 될지에 대한 걱정을 할 때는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초점이라면 방법을 찾는 쪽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가 생길까 봐 걱정하는 경우에는 이게 생각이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생각이 막 퍼져버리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예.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 걱정과 관련된 일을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걱정되는 일을 하기 전까지는 수많은 생각을 했다가 걱정 관련된 그 일이 끝나고 나면 아, 내가 왜 이렇게 쓸때없는생각을 많이 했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음, 그 생각의 결론은 일이 벌어져 봐야 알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계속 걱정하고 그 특정한 사건을 곱씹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상상하는 거, 그런 것들은 크게 저는 불안하고 두려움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계속 내 안에서 돌아가는 시스템인 거죠.
음. 어, 자신이 없는 거죠.
음,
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세상이라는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음,
그러면 내가 약하다고 생각할수록 앞으로 벌어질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생각을 해서 이거는 어떻게 대비해야 되지, 대비해야 되지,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두려움이 생기니까 하나하나 다 따져야 되고 너무 예민해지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음,
걱정하시는 분들 보면, 그러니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음,
이 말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지?
음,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답을 모르는 거죠. 막연하게만 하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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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답을 자기가 이제 그 불안을 낮추고 그 걱정을 낮추기 위한 계속 답을 찾는 과정 같아요. 우리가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으로 주는 게 내면화된 목소리를 상담사가 심어줘요.
음.
어떡하지 할 때? 이렇게 하면 되지 라는 것처럼 내 안에서 답을 주는 거죠. 그렇지만 내 안에 답이 안정감을 주느냐 안 주느냐. 어, 아, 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이러면 되지. 아, 근데 근데 <laughs> 이렇게 자기 목소리가 위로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이제 대상관계 이론을 좀 좋아하고 내면의 목소리, 내면화된 그런 생각이나 인지들을 되게 존중하는 어, 입장인데, 결국 어릴 때 부모로부터 안정, 안정감 있게 아이가 불안하고 초조하고 답을 못 찾을 때 부모님 옆에서 온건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괜찮아, 위로해주는 말들, 그 자기 위로, 자기 돌보의 말을 많이 해주는 부모님 밑에 자란 아이들이 그런 잡생각, 어, 어디 꽂혀있는 생각에 좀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이 좀 짧지 않을까.
음, 음, 음. 말씀하신 거에 좀 보탬을 한다면 나 안에 있는 답이 뭐 정답일지 아닐지 이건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냥 이제 내가 원하는 어떤 답이겠죠. 내가 편안하게 하는 건데 문제가 뭐냐면 나는 이걸 원하는데 밖에서는 이게 틀렸다, 이걸 옳다 이라고 했을 때 부딪히게 되는 거죠.
음, 맞아.
그렇게 되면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이걸 할 거냐 이거 할 거냐 때문에 생각이 또 복잡해지는 거예요.
음,
내가 원하는 것과 타인, 부모나 아니면 사회가 원하는 거에서 어느 걸 선택할 거냐라는 고민이 빠지게 되면서 내가 선택했을 때 어, 타인들의 어떤 시선이나 아니면 타인들이 나를 어떻게 취급할 거냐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어떤 경우에는 자기 걸 포기하게 되거든요. 자기 걸 포기하고 타인 걸 맞추려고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 무의식은 그 그대로 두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 내 거 해야지, 내 거 해야지라는 또 내적인 또 고민이 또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외부와의 문제 해결도 필요한데 내적 갈등이 또 생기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음, 갈등. 음,
외부에서 뭔가 이제 다른 나라에서 쳐들어왔는데 안에 내부 분열이 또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완전 어떻게 해야 될지, 뭐부터 해야 될지 이렇게 혼란스러워지니까 결정을 못 하니까 또 이제 생각이 복잡해지고 자기가 무너질 것 같으니까 걱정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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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방법에 대한 것도 모르게 되는 거예요.
음,
자기가 결정할 수 없는 상황에 벌어질수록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빠지면 생, 걱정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없나 할 정도로 걱정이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는 그게 아, 의식 수준하고도 좀 관련이 돼 있겠다 싶기도 하고, 의식 수준이나 아니면 이제 욕구와 관련된 거죠.
음. 의식이요? 음,
이제 매슬로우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 욕구를 얘기했잖아요.
음, 음, 음,
그 생리적 욕구가 있는 사람들은 먹고 사는 것만 보장이 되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음,
위에 뭐 나의 자아 실현 이런 거에 대한 욕구보다는 난 그냥 먹고 살면 돼 하니까 뭐 넌 꿈이 뭐야?
음,
뭐 나 그냥 먹, 그냥 편하게 먹고 살면 돼. 난 지금이면 만족해.
음, 음,
이런 게 되는데 뭐 철학자나 뭐 이러면 인생이 어떠냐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의식 자체가 본인이 보는 관점이 다르니까 사회가 이렇게 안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나 이런 거 보면 자기 인생도 문제지만 사회도 문제다 이렇게 하다 보면 걱정이 그쪽으로 가버리는 거죠.
음, 음, 음.
그럼 더 복잡해지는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그 걱정이 뭔지 좀 써보면, 그러니까 쭉 써보잖아요. 내가 무슨 걱정이고 무슨 걱정이고 무슨 걱정이고. 그래서 스스로 그 걱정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그 걱정을 왜 하는지부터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걱정의 이유를 물어보는 거죠.
아, 네네네.
어, 어떤 분들은 걱정 자체가 나쁘다라고도 오해할 수가 있는데 걱정은 나쁜 게 아니고 대비라는 목적이 있다면 왜 순기능이 있어요.
순기능이 있죠. 음.
더 그래서 걱정을 하지 말라가 아니라 걱정을 왜 하는지도 알아보고 그 걱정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을 같이 찾는 거죠.
음. 음.
이게 안 될까 봐 걱정이에요 라고 하는 거는 그건 걱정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걸 원하고 있는데 안 될 거에 대한 가정을 해서 그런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거 안 될 거에 대해서 너가 통제할 수 있는 거니 통제할 수 없는 거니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시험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떨어질까 봐 걱정이에요. 그러면 네가 할 수 있는 그 시험에 대해서 네가 할 수 있는 범위는 시험 준비라는 범위지 떨어지고 말고는 그쪽에서 경쟁을 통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건 사실 본인이 걱정해야 될 게 아니라 어떻게 준비를 할 거냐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위로가 안 되시는 분들이 더 대다수 많으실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중에 좀 위험군을 말씀드리면 요즘에 흔히 보이는 그 우울감 없는 우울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거기서 인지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사고가 계속 부정적으로 간다는 거죠. 그 끝이 파국화된다는 거예요. 음, 계속 고민에 고민을 걱정에 걱정이 되는데 결론이 뭐냐. 그러니까 스스로 봤을 때 그 걱정의 결론은 안 될 거야. 난 이렇게 결국 망할 거야. 이렇게 생각이 파국적으로 가는 걱정을 하는 거라면 본인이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계속 그렇게 가면 갈수록 자기 파괴적인 행동, 자기 파괴적인 또 생각만 할 거니까 저는 전문적인 심리치료를 좀 받을 것을 좀 권유를 해드려요.
네.
불안함을 느끼는 거는 또 걱정하고 다를 텐데, 그러니까 쉬면서도 불안함을 느끼는 사람과.
불안하고 걱정은 구분이 좀 돼야 되거든요.
음.
걱정은 대상이 있어요.
음.
근데 불안은 결과에 대한 대상이 불분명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없지. 음.
무엇이 될지 안 될지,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에 떨어질까 봐 불안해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걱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상담할 때는 그게 불안한 게 아니라 본인이 지금 걱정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네, 그것도 좀 구분이 돼야 되는 거로 보시면 돼요.
사실 사람들이 본인이 걱정을 하면서도 본인이 걱정하고 있는지도 모를 수 있어요.
음.
그냥 진짜 잡생각하고 있다.
그렇죠.
쓸때없는생각하고 있다.
네.
이렇게 치부할 수도 있는데 가만히 얘기해보면 걱정하고 있는 거죠.
음. 음.
불안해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그거 상태를 자기가 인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쉽지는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걱정이 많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실행하지 않아서 그래요.
음.
해보지 않기 때문에 가정을 자꾸 하는 거거든요.
음.
이러면 될까 저러면 될까 막 하는데 실제로 그거 이렇게 해봤을 때 결과를 알게 되면 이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 본인의 데이터가 자꾸 쌓이니까 그걸로 인해서 이건 이렇게 하면 돼, 이런 저렇게 하면 돼 라고 하는 노하우가 자꾸 생기고, 해당 어떤 정답이라는 표현보다는 그걸 해결하는 방법이 찾아지니까 그걸 해봄으로 인해서 다음에는 그 걱정을 안 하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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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상담의 치료 효과 중에 뚜렷한 효과기도 한데 막 혼란스러운 생각들이 막 잡생각들이 뒤엉켜서 막 있고 이럴 때 뭐 상담을 통해서든 누군가를 통해서 내가 어떤 상태라는 걸 인지하잖아요.
음.
그러면 내가 아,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네. 아, 내가 좀 불안해하고 있구나.
음.
요걸 스스로 자기 언어로 표현하거나 아니면 마음으로 아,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네. 내가 불안해하고 있네. 요거만 알아줘도 그 순간의 생각을 조금 잠재울 수 있어요. 굉장히 가볍게 보여도 되게 중요한 자기와의 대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잡생각이 많거나 뭔가 불안해서 또 막 복잡하고 위험한 생각을 할 때 그런 생각을 빨리 알아차려서 아, 내가 지금 엄청 불안해하고 있네.
음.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네. 요 말만 해줘도 굉장히 그 순간은 좀 많이 다운되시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우리가 보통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포커싱이 자꾸 돼요. 요 문제에 대해서만 자꾸 잡생각이나 여러 가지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 자체에서 생각을 좀 벗어나고 나면 뭐 본인이 좋아하는 행- 어떤 행동을 하거나 뭐 전화 통화를 하든 이렇게 하면 조금 이렇게 클리어가 되잖아요.
이완이, 어, 클리어가 되죠.
그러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다시 그 문제를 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확산적 사고가 일어나요.
음. 음.
긍정적인 어떤 마음을 갖고 다시 보면 어 이거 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들이 이런 거구나라고 하는 창조적인 창의적인 생각이 막 일어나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아인슈타인이 두- 어떤 이제 물리학 문제를 풀려고 두 달 내내 그 수학적인 걸 막 계속 풀어도 안 풀리는 거예요.
음.
답답해서 어, 자기가 멍청한가 막 이런 생각까지 했대요. 그런데 오랜 친구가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야, 차 한잔 하자 그래가지고 한 이제 나가서 한 시간 두 시간 이제 그냥 일상의 얘기를 한 거죠.
음.
그리고 다시 돌아왔더니 그 문제를 다시 쭉 이게 봤더니 틀린 공식을 자기가 자꾸 쓰면서 그걸 풀고 있었다는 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음.
그러면서 그 공식을 딱 했더니 네, 두 시간 만에 풀리더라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문제 자체에 자꾸 포, 너무 포커스를 맞춰버리면 이거는 풀어야 돼, 풀어야 돼 하다 보니까 생각이 더 이렇게 복잡해지고 힘들어지는 거죠.
음.
근데 이걸 풀 수 있는 방법이 오히려 우리가 이제 바로 옆에 다른 걸 통해서 풀 수도 있는데, 네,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 경험을 먼저 해보는 것도 방법이 돼요.
어, 제 내담자 중에서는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원부모에 대한 원망감, 음, 증오감 이런 것들이 누워있으면 막 이렇게 용수, 그러니까 폭발하듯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혼자만 있어도 너무 용서가 안 되고 분노에 차는 거죠. 그래서 숙제를 내줬어요. 일주일 동안 당신의 부모님 욕을 계속해라.
했더니 네, 아니 아니 계속 속으로 하고 쓰고 나한테 몇 페이지 써서 제출해라 이런 식으로 숙제를 써요.
아, 직접 아니면 속으로 네, 네, 쓰고. 아,
한 페이지도 못 쓴 거예요.
네.
그런 치료 기법이 실제로 있어요.
음,
그래서 뭔가 잡생각이 되고 분명히 잡생각을 할 때는 어떤 목적성을 좀 둘 거예요.
음,
어떤 일을 앞에 두고 있거나 뭐 면접을 앞에 두고 있거나 이럴 때 그럼 아예 그냥 써보는 거예요. 어떤 다양한 안 좋은 부정적인 것들을 다 써보는 거죠. 그럼 오히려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저는 거- 걱정을 즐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이고 어렵네요.
그러니까 그 자체를 걱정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걱정이 아까도 말씀드렸죠.
어. 음.
왜 나는 이걸 걱정하는지의 이유, 목적을 찾게 되면 음, 그러면 그 걱정에 대해서 이제 걱정을 괴로워하는 게 아니라 그 걱정이 나를 위한 거구나라고 받아들이게 되니까 효율적으로 걱정 자체를 활용할 수 있게 되거든요.
숨기는. 음. 음, 나를 도와주는 거. 음. 걱정도 결국은 나를 위해서 해주는 거니까 같이 함께 고민하는 것도 내가 나를 같이 고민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도 어떤 생각의 전환을 좀 해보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즐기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즐기라.